얼룩이. 나 좋아하는 얼룩이. 애기. 얼마큼 낳은 애기. 가장 배고픈 둘. 핸드폰 무서워하는 똥개. 무서워. 오늘은 자자. 자고 깨워서 미안. 잘 자렴. 뭐 했는데 내가. 야, 똥 치워주고 밥 주고 씨, 알 치워주고, 응? 그지 얼루가. 얼룩이. 을린이 참 요즘 예뻐요. 하지만 강우금은 무늬가 좀 무서워. 어이구 얼룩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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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룩이. 얼른 자요. 가서 밥 안 줄 거야. 헛된 기대야 지금. 잘 자요. 잘 가.